안녕하세요. 태령이한테 알려주는 롤링스카이 스페셜 2탄입니다. 오늘도 참 신기한 정보를 가져왔는데요. 먼저 2단계를 할 건데요. 끝에 나올 때 제가 다 이유가 있습니다. 먼저 눈덩이를 장착하고, 그리고 이처럼 이 롤링스카이 태령이도 아직 롤링스카이 하고 있다면 말해줄 게 있는데요. 눈덩이는 그냥 공보다 사이즈가 더 커서 좀 실력을 더 낮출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좀 레벨할 때가 좀 쉬워요. 공이 더 작아가지고. 그런데 문제는 실력이 점점 더 떨어진다는 거죠. 그리고 태령이한테 그걸 알려주려고. 그리고 또 이 눈사람이 돼서 그 스케보드를 타는데, 그때는 쉴드가 있는데 그 쉴드를 쓰나 안 쓰나, 그게 쓰면 원래는 죽는다는 건데 그게 뭐 보너스 같은 거죠. 눈사람은. 이번엔 포크를 해봅시다. 여기에도 좀 신기한 트릭이 있는데, 하려고 했는데 죽었네요. 그냥 그런 것처럼 트릭이 있는데 태경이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이 똥똥똥똥 하고 튕기는 부분, 그런 부분도 참 재밌는 부분이고, 잼은 헛고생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잼? 어차피 잼 먹어서 공 더 가지는 것도 아니지만 뭐 실력만 키울 수 있으니까 잼도 좀 좋은 것이라고 할까요? 그리고 모노디가, 제가 모노디에 대해서 말했겠는데요. 모노디가 이 롤링스카이 중에서 맨 처음으로 크라운이 있는 단계입니다. 잠겨있네요. 그러면 안 해야지. 모노디가 그 첫 스테이지 맨 크라운이 있는 맨 처음에 나온 스테이지입니다. 그 다음에가 캔디인가?
이렇게 되는데, 그리고 이거는 또 알란 워커이라는 사람이 만든 뮤직인데 이것도 참 신기한 레벨이죠. 다른 레벨보다 더 특이하고 그 자기만의 머리가 있는 특징, 그게 특별하죠. 그리고 캐릭터도 원래 내가 쓰고 있는 이 로봇 같은 캐릭터도 원래 여기에다가 쓴 건데, 그래가지고 참 다른 레벨보다 특이하다는 거죠. 그리고 이 거꾸로 가는 것도 참 어려워요. 크라운 먹으면 완성. Gem도 먹으면 완성. 저 gem도 못 먹고. Gem, 아! 너무 멀리 갔네요. 어쨌든 크라운 하나 먹었으니까 잘 됐고. 네, 그리고 어? 제가 좀 잘못했나봐요. 원래 이 레벨을 안 하려고 했는데 실수로 제가 눌러가지고 그냥 아래로 스크롤을 하고 있었는데, 제가 이제 니온 할 거, 그냥 죽죠. 니온 할 거예요. 예. 니온도 새로운 업데이트가 있고 자기만의 캐릭터 슈퍼소닉이 있는데요. 땀 좀 닦고 합시다. 어야, 땀. 뭐야, 왜 안 눌러져? 왜 안 눌러져? 게임이 이상하게 된 것 같다. 이건 눌러지는데 왜 공이 안 튕겨지네요. 이것도 눌러지는데 왜 안 눌러져? 쉴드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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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야, 이거. 다시 해보죠. 뭐가 됐나 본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이제 곧 끝날 시간이 됐는데 니온을 하려고 했는데 전 6분이 넘어가지고 니온을 못하게 됐네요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잘 가세요.